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나는 분명히 딱 한 명한테만 내 비밀을 말해줬는데 며칠 지나고 보면 우리 반 전체가 다 알고 있잖아. 정말 이 세상에 비밀은 없는 걸까? 비밀이 지켜지기 어려운 데에도 다 심리적인 이유가 있더라고. 우리는 비밀을 듣게 되면 이걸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안 된다는 심리적인 압박감 때문에 무의식 중에 스트레스를 받게 돼. 게다가 비밀이 크면 클수록 그 강도도 심해지지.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비밀을 털어놓고 싶은 욕구가 생겨나서 결국 또 다른 누군가에게 비밀을 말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혼자서 감당하던 스트레스가 두 명에게 분산되면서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게 되는 거야. 한 심리학자의 연구에 따르면 다른 사람과 비밀을 공유할 때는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이 분비돼서 스트레스와 불안이 감소하고 심지어 짜릿함까지 느낄 수 있다고 해. 그리고 보통 비밀을 말할 때 대놓고 말하는 경우는 없잖아. 주위에 아무도 없을 때 몰래 말할 거 아니야. 이렇게 소수의 사람이 모여서 비밀을 공유하면 상대방과의 정서적 교감을 통해 관계 호르몬인 옥시토신이 분비되고 그로 인해 강력한 유대감이 형성되는 효과도 있어. 결국 비밀을 말하고 싶어지는 이유는 타인과의 공유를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보다 안정적인 관계를 형성하기 위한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이라는 거지. 그런 의미에서 나도 비밀 하나 말해줄까? 진짜 너한테만 알려주는 건데. 나 사실 게이.